8억을 보시한 이유. 세상이 어둡던 어느 날 찬란한 빛과 함께 한 성자가 나타났다. 그 이름은 수메다. 누구보다 조용했고 누구보다 위대했다. 그 앞에 서면 말없이도 마음이 평온해졌다. 사람들은 그를 향해 절했고 스스로를 되돌아보았다. 그리고 그 시대 한 청년이 있었다. 그는 웃따라라는 브라흐민 출신의 청년으로 누구보다 부유했지만 어느 날 문득 마음이 동했다. 시끄러운 시장 한복판에서 그는 자신의 재산을 하나둘 내어주기 시작했다. 주머니에 든 것은 8억이라는 큰돈이었고 그가 말하길 이건 제가 가야 할 길입니다. 사람들은 놀랐다. 믿지 못했다. 진짜 다 준다고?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. 네, 모두에게 드릴 수 있어요. 모든 것을 내어준 그는 조용히 수메다 붓다 앞에 앉았다. 부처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. 진실한 마음은 보물보다 귀하다. 웃따라는 그 말을 마음 깊이 새겼고 결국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다. 울고 있는 어머니, 붙잡는 동생을 뒤로 한 채 그는 말했다. 어머니, 이제 저는 저의 길을 가려 합니다. 그때 수메다 붓다가 다가왔다. 그리고 조용히 예언했다. 웃따라여, 언젠가 너도 붓다가 될 것이다. 웃따라는 놀랐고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웅성였다. 저 청년이요? 부처님의 예언이라면? 시간은 흘렀고 수메다 붓다는 보리수 아래에서 진리를 얻었다. 그 곁엔 제자와 가족, 그리고 평화로운 침묵이 있었다. 그 모습을 지켜보며 웃따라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다. 그는 말을 줄였고 욕심을 끊었으며 조용히 명상에 잠겼다. 언젠가 그 모습은 서서히 사라졌고 남은 것은 하늘로 퍼져나가는 찬란한 빛이었다. 이야기의 교훈은 이렇다. 마음이 향한 바가 크면 몸도 그 길을 따른다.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